대세 세븐틴이 입장을 합니다. 와, 세븐틴. 와, 그렇죠. 네, 요즘 봄봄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그녀들 아주 나이스한 무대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좀 바짝 붙어서 네, 인사를 먼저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살짝 뒤 좀 할까요? 살짝만. 됐습니다. 자, 붙을까요? 좀 더. 자, 인사 한번. 자, 네, 정면 보고 포즈 취할까요? 정면 보면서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왼쪽입니다. 자, 왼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혹시 세븐틴 준비한 포즈 있어요? 포즈 있어요? 있군요. 네. 자, 정면 보면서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자, 세븐틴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 역시도 아주 나이스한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이쪽으로 퇴장을 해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